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자, 바야흐로 창투사의 전성시대가 열렸습니다. 완전 창투사의 전성시대. 제가 창투사들이 이렇게 핫하고 많이 날아가는 경우는 이제 가끔 가다가 한두 종목들이 투자해놓은 회사들이 좋아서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 봤는데, 창투사 전 섹터가 이렇게까지 강한 해는 아마 올해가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쿠팡이 쏘아올린 이 미국 그 상장 이슈가 다른 이제 업계한테도 이제 퍼짐으로써 굉장한 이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죠. 뭐 두나무, 마켓컬리, 쿠팡 대단합니다. 야놀자는 국내 상장과 동시에 이제 미국 상장도 추진해볼까 뭐 이런 얘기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야놀자까지, 자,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이 창투사들에 관해서 살펴보고요. 야놀자까지도 한번 잠깐 보려고 그래요. 야놀자 섹터가 조금 많이 강했었나요? 한번 보고 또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또 제 영상의 모멘텀이 대응이죠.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지, 자, 살펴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이버 금융에 보면 국내 증시 테마 탑이 창투사예요. TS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DSG, 대성창투, 린드먼아시아부터 해가지고 뭐 자르륵입니다. 서로서로 이제 한 바퀴씩 바꿔가면서 대장을 가는 것 같아요. 자, 이 와중에 그래서 이 TS인베스트먼트, 자, 이걸 보면 이 두나무하고 크래프톤이 상장에 대한 두 가지 이슈가 가치를 갖고 있죠. 근데 사실 그동안 하나투자증권이라든가 뭐 다른 투자증권에 비해서 TS인베스트먼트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가 금요일날 느닷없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추세를 먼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전부 다 이평선을 깨끗하게 초기화 시켜놓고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설명하기가 그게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이 항상 주식의 차트를 볼 때는 장기 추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주식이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 큰 그림이 추세가 유지가 돼 있어야 그 다음 밑에 있는 작은 추세들이 따라가고, 아주 작은 추세인 일봉은 매수 매점만 잡으면 되니까 그런 점이 가장 큰 추세를 이해를 해야 나머지 추세들을 볼 수 있습니다. TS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 월봉 차트예요. 이 봉 하나가 이제 한 달짜리죠. 이거 보시게 되면 월봉 5개월 선, 그러니까 장기 추세의 이 상승이 확증이 되는, 그리고 깨지지 않았을 때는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볼 수 있는, 자, 이 월봉 5개월 선이 이렇게 이제 굵게 거드린 이 선인데, 자, 이렇게 상장에서 이제 뭐 쭉 하락을 하다가 우리나라 코로나 사태 때 무너졌을 때 이 친구들 못 해나가고 이렇게 무너지면서 1,100원대를 찍었죠.
그래서 언제 회복을 했냐면 바로 이제 4월 달에 회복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달부터 약간 박스권에 있었어요. 이렇게 역사를 보면. 자, 이 박스권을 20년도 작년 10월 달에 탈출하게 되죠. 빠이빠이, 나 이제 이 밑으로 안 가. 자, 이래놓고서 단 한 번도 종가상 5개월선을 이탈한 적이 없죠. 이렇게. 그래서 쭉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TS인베스트먼트가 갖고 있는 조금 이제 좀 어려운 자리가 하나가 예전에 상장했을 때 이 최고점이죠. 17년도 3월달에 상승, 6월 3월달에 상승 6,800원대. 지금 종가가 6,610원에 끝났으니까 6,800원대 200원 정도의 이제 이런 저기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데 쉽게 뚫지 않을까? 저렇게 생각해 봅니다. 거래일이 두 번 했었는데 <laughs> 두 번 한 거래량이 저번 달 한 달 내내 한 거래량이 이렇게 보시면 3분의 1? 뭐 이렇게 온 것 같아요. 4분의 1? 그리고 될라나요? 자, 만약에 거래량이 이렇게 붙어나가면 뭐 한 달이면 앞에 있는 거랑 다 돌파하겠죠. 자, 주봉에서 보시면 이 5주선의 회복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지금 굵게 거드린 연두색이 5주선인데 이 깜빡깜빡 하게끔 해드려야 이게 보기가 좋아서, 자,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다가 5주선을 딱 굵게 그려놓으면 자, 이렇게가 됩니다. 표시가 나죠? 그러면 5개월선을 회복하고 안착하고 돌아나갔을 때 얼마나 좋은 모습이냐면 이렇게 중기적으로 조정을 받은 거죠. 우리 조정할 거야. 근데 언제 완벽하게 돌파했냐면 이때 3월 19일 날 주봉 5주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는 다 빠이빠이 시켜놨어요. 안녕. <laughs> 자, 보시게 되면 이 저번 주에 십자봉 도지 하나 끝에가 여기 이 고점들하고 맞물리죠. 이 기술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이 고점, 그러니까 이런 고점들이 어떤 의미의 고점이냐면 이날 10월 16일에 속한 대량 거래예요. 엄청난 대량 거래지. 앞에 모든 거래량을 다 적은 대량 거래가 빵 터진 고점, 최고의 고점인데 여기를 무력화시킨 거예요. 전투로 얘기하면. 과거 속의 가격. 야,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 이 자리 이제 안 가. 정확히 알려준 거죠. 이 3월 26일 날. 그러면서 저번 주에 5주선에서 출발. 아예 5주선 밑으로 올 마음이 없는 거죠. 빠이빠이 하면서 그냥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봉에서 이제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사실 TS인베스트먼트한테는 저의 생각은 물론 주식은 앞으로 확신을 할 수는 없어요. 물론 자리 깨면 당연히 팔아야 되고 또 자리 이탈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그 손절을 감행을 하지만, 자, 이제 주봉에서 이 앞에 있는 매물들은 첫 번째 큰 상승인데 여기서 다시 바로 무너진다? 조금 힘들 것 같죠. 물론 전고점에 대한 6,800원에 대한 부담이 있긴 한데, 자, 그래서 주식은 예상을 하고 사지만 대응 영역이죠. 자, 예상은 이렇게 하는 거죠. 전고점이 6,800원인데 만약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6,800원 위에서 출발했다. TS인베스트먼트가.
그러니까 월봉상 최고점 위에서 출발한 거죠. 자, 이 자리 위에서. 그러면 이 주식은 아까 주봉에서 이 고점을 돌파해놓고 다시는 안 내려온, 자, 이 고점들을 돌파해놓고 이렇게 돌파해놓고 안 찾고 그냥 날아간 것처럼 월봉에서 우리 이 고점 돌파하면 이 밑으로 안 내려올 거예요. 이제 물론 언젠가 내려오겠죠. 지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안 내려올 거예요. 빠이빠이. 이렇게 되려면 <laughs> 일봉에서 월요일날 내일 6,800원 위에서 출발해서 그 6,800원을 깨면 안 돼요. 가격으로 얘기하면. 쉽죠? 6,800원을 이렇게 보시면 6,800원을 돌파해서 이런 기능이 있었네요. 이게 유튜브를 안에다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텍스트 기능인지 봤어요. 이렇게 돼서 이 6,800원을 돌파해서 이게 저기에 써지는군요. 저게. 자, 다시 여기다 써드릴게요. 좀 크게 쓰는 기능이 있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많이 많이 공부해야 되나 봐요. 이게 <laughs> 다루는 법이. 6,800원을 돌파해서 만약에 이 6,800원 밑으로만 내려오지 않는다면, 내려오지 않고 그 자리가 새로운 지지선이 되면 다시 한번 지지선을 딛고 돌아나갈 확률이 있어요. 자, 근데 거꾸로 금방 말씀드린 6,800원 만약에 밑에서 6,800원까지 찍고서 다시 밑으로 내려왔다 그러면 일단 잠깐 조정으로 들어올 거예요. 잠깐 조정으로 6,800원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6,800원대를 위에서 돌파했을 경우에 다시 떨어지지 않으면 좋은 자리 가고, 조금 높아도 순간 장중 대응이 빠르거나 이렇게 하시면 분 도전이 가능한 자리. 하지만 이 6,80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밑으로 밀리면 다시 한번 5일선 근처까지 눌림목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는 게 이 TS인베스트먼트는 가장 좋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주봉에서 이렇게 길게 오랫동안 이 횡보한 주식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상한가 한 번 먹고 나온다? 제가 만약에 세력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오랫동안 이 주식을 사놓고 30%? 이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제 생각입니다. 더 가지 않을까 싶은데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 철저하게 대응을 해서 6,800원을 좀 기억해 두고 어떻게 해볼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좀 볼게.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인데요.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상당히 핫하죠. 하여튼 창투사 전성시대입니다. 이렇게까지 창투사가 좋을지는 어쨌거나. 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의 이제 월봉을 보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예전 고점까지 다 가죠. 자, 이렇게 예전 고점의 가격이 7,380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가격이 7,380원인데 이 자리 꽤 의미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7,380원 고점을 이 전고점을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많은 이 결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군다나 이제 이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때 상한가를 시현했죠. 상한가 시현, 음봉 하나, 상한가, 상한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TS인베스트먼트가 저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TS인베스트먼트가 상한가를 시현했는데 음봉으로 살짝 떨어졌다가 떨어졌다가 하루 잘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날 자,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처럼 이렇게 다시 또 상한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있는 거죠. 5일선만 이탈하지 않는 한, 이렇게 5일선 이탈하지 않는 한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크게 대응할 게 지금 물론 이제 벌써 2연상 간 종목을 쫓아가서 사는 건 절대 무리예요. 특히 주린이분들이나 아무리 이 주식이 더 올라간다고 그래도 절대 욕심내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그냥 포기하는 게 낫고, 이제 보유자분들 안에서는 물론 이때 대놓고 팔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올라가면 제가 할 말이 없으니까. 근데 어쨌거나 이때 가격이 7,380원인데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가 되면 벌써 이제 상한가 때리고도 여기서 7,000원이 되려면 10%, 15% 정도 더 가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률이 나왔죠. 지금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니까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7,380원쯤에서 조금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봐야 되지 않나, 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다음 DSC 인베스트먼트 한번 볼게요. 뒤에 인베스트먼트 붙은 거는 다들 다 세상 난리입니다. <laughs> 자, DSC 인베스트먼트 월봉 이제 차트를 보면 일단 이 인베스트먼트 계열 이 창투사들이 서로 각각의 다른 길을 걷고 있는데 추세는 다 똑같죠. 근데 자, TS 인베스트먼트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이 친구 17년도 3월 달에 TS 인베스트먼트의 전 고점이 얼마였냐면 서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이 전고점 가격이 6,800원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6,800원. 정확하게 보면 6,800원입니다. 이 전고점의 가격이. 근데 이 자리를 꼬리를 달고 맞고 떨어질 수 있는 이런 확률이 제가 있다고 그랬죠. 자, 이 길을 걸은 게 바로 TS 인베스트먼트죠. 자, 보시게 되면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를 엄청 잘 유지하고 있어요. 장기 추세 이 상승, 그러니까 연두색 굵은 거, 이 5개월 선이에요. 자, 이렇게 5개월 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있죠. 보시게 되면 이게 설명하기 굉장히 좋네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5개월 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잘 타고 올라가고 있죠. 종가 한 번도 깬 적이 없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 제일 이 전 고점 여기를 돌파하다 꼬리 달고 떨어졌죠. 저번 달에. 이 가격대가 얼마냐면 6,359원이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딱 거놓게 되면 이 곧 찍어보면 나오죠. 자, 6,359원. 그러니까 이 자리를 잘 뚫고서 올라갔는데 결국은 이제 이 꼬리가 달렸다는 얘기는 일봉에서 밀렸겠죠. 이렇게 6,359원 근처 찍고 쫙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살 기회를 줬는데 살 기회를 주고 살 기회가 21선이라는 얘기죠. 이 상황을 갖고 복귀를 해보는 거죠. TS인베스트먼트를. 물론 차트가 똑같다고 다 똑같이 움직이진 않아요. 절대로. 그러니까 그건 좀 명심하셔야 되고요. 6,800원대를 맞고 꼬리를 맞고 꼬리 달고 떨어졌다. 그러면서 일봉에서 21선 근처에 왔다. 그럼 매수 타이밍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주식 이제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고, 물론 6,800원을 그냥 갭으로 띄워놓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6,800원만 깨지 않으면 돼요. 자, 월봉에서 6,359원이 전 고점이 돼버렸기 때문에 여기 6,359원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되죠. 전 고점을 이탈할 때도 역시 중요한 자, 익절 타임이나 손절 타이밍이 되겠죠. 주봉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5주선을 잘 타고 올라가죠. 이렇게 절대 5선 이탈 안 해요. 이 중기 추세에 그러니까 조정이 되는 자리는 절대 중기 추세는 5주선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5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 녹색 선인 이 5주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졌죠. 이 앞에 있는 모든 걸 다 잡아먹는 초대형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월봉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져서 들어왔다면 사실 싸게 살 수 있고 잘 먹을 수 있는데 월봉 최고점에서 대량 거래가 터져나가기 시작해서 꼬리가 달리면 조금 피곤해져요. 이제 아주 쌀 때가 아니죠. 이게 2020년 3월달에 800원 하던 주식이 이제 8,000원이 다 돼가니까 제가 어젯밤에 우리나라에서 10배 간 주식들, 10배 넘게 간 주식들 한번 찍어드렸죠. 즉 여기선 장기 투자에 대응 이런 게 아니고 이제는 단타 단기 영역이죠. 예를 들어서 800원짜리가 8,000원을 갔는데 뭐 8만원도 갈 수 있어요. 누구도 모르죠. <clears throat> 화폐 가치도 오르는데. 근데 좀 무리죠. 벌써 8,000원이니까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생각은 좀 하고 대응하시는 게 맞아요. 야, 이 주식을 중장기로 길게 끌고 간다? 조금 무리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생각이죠. 또 가깝게는 최초에 이렇게 이제 앞에 대량 거래, 앞에 있는 모든 거를 다 자원 대량 거래가 이렇게 터졌을 때, 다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중요하게 지켜야 될 거는 일단 잘 급상승하는 주식, 급상승해서 잘 올라가는 주식은 5일선 이탈 웬만하면 안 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때가 언제냐면 12월 14일인데 단 한 번도 5일선 이탈 안 하죠. 잘 타고 올라갈 때 이렇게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하는 거죠. 나 달릴 거야. 싹 달렸습니다. 그럼 지금 마찬가지로 이 친구가 달리기 시작하면 절대로 최초의 5일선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이건 단기 단타. 왜냐하면 월봉에서 위치가 높기 때문에 이 주식을 중장기가 끌고 가지 않을 때이죠. 최초의 5일선 이탈하지 않아야 추세를 잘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초 5일선이 꽤 중요하다는 거, 이걸 조금 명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때처럼 이렇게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런 자리들처럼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타고 올라갈 때 괜찮고, 또 얘기 거꾸로 얘기하면 5일선을 기준으로 긴 꼬리나 긴 꼬리 음봉이 달리기 전에는 또 매도 안 하는 게 수익을 좀 잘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coughs> 대성창투도 너무 핫해가지고. <laughs> 자, 이 밑에 있는 것 중에 한번 볼게요. SBI인베스트먼트. 이 세 종목은 너무 핫해서 봤고요. 자, SBI인베스트먼트를 보면, 자, 월봉 차트를 보면 이 전고점까지의 먹을 폭, 마진폭은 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전고점까지, 이 전고점의 가격이 얼마냐면 2490원이에요. 저도 이 주식 매수매도 진행했었는데, 저는 월봉에서 높을 때는 굉장히 주의하는 편이에요. 한번 물리면 답이 없어요. 월봉 낮을 때 물리면, 예를 들어서 월봉이 좀 이렇게 쌀 때 물리면 사실 버티면 웬만한 종목 다 돌아나가요. 거의 좀 기간을 고생해서 그렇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추세가 이렇게 우하향일 때 물리면 안 돼요. 우상향일 때. 자, 근데 이 전고점의 가격이 2490원이기 때문에 저번 달 전 고점이 1975원이라 이 자리만 돌파해주면, 즉 1970원 여기만 돌파해주면 2450원까지는 자 쉽게 갈 수 있는 게 주식의 원리예요. 1970원이죠. 그래서 1970원 돌파 여부를 잘 확인하고 1970원 돌파 안착했다. 이 친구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매수 매도를 해서 확실히 1970원 이 뚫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날 올라가면 매물대가 나와요. 누군가 받쳐놓고 사는 거죠. <clears throat> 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오랫동안 지지부진하게, 그러니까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어도, 그러니까 5주선 근처로다가 지지부진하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이렇게 그러다가 이 녹색 굵은 선, 이게 5주선인데 5주선을 잘 타고 올라가면서 한 번 이탈하지 않고 있죠. 이 얘기는 앞으로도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5주선 이탈이 관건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는데, 지금 5선 2에서 늘고 있기 때문에 5주선을 기준으로 밑에 사신 분이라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쫓아가 사는 분이 5선까지 기다렸다라면 너무 힘들죠. 손실폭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봉에서 이게 제가 거드린 선인데 중요한 변곡점이 있어요. 이렇게 5일선을 거놓으면 난 이거 그리는 게 이렇게, 응? 응? 자, 이게 굵은 게 이제 5일선인데, 5일선을 기준으로 주식이 이렇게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언덕 같은 게 생기죠. 이게 중요한 일종의 매물대 역할을 해줘요. 저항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저항선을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주식이 더 올라갈 수 없느냐 결정이 되고, 또 안착을 해줘야 돼요. 뚫었으면 안착해줘야 이 자리를 뚫고 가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 일단 깔끔하게 또 뚫어놨어요. 자, 우리 뚫었어. 우리 해낼 수 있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가격이 얼마냐면 5일선 기준으로 1790원이에요. 가격이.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1790원을 기준으로, 자, 주식이 지금 1855원이니까 1850원 기준으로 올라갔다가 1790원대 위아래 근처를 잘 지키고 있다. 만약에 주식이. 그럼 한 번 좀 사볼 만한 거예요. 그리고 5일선을 깨거나 20선을 깼다, 전저점 깼다 그러면 특히 이제 <clears throat> 뚫어야 될 이 뾰족 솟은 산 같은 데도 있지만 또 지켜줘야 될 언덕 같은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자리가 됩니다. 제가 설명할 때 이제 이 자리 저 자리 하니까 <laughs> 어떤 분들이 좀 가격 좀 설정해 달라고 이 자리 저 자리 하면 어떻게 하나 그 말씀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부턴가 가격을 꼭 말씀드리는 이 습관이 생겨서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707원이에요, 저 자리가. 그래서 1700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굳이 손절 안 하고 버텨볼 만한 그런 위치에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런 창투사들이 좀 좋은 게 제약주처럼 막 무슨 갑자기 급락이 나온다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좀 무너져도 빠져나올 길을 충분히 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누구도 모르지만 어차피 뭐 시장 무너지면 또 확 무너질 수도 있지만 다른 뭐 정치 테마주라든가 또 제약주의 변동폭에 비해서는 갑자기 확 무너져서 이렇게 투자자들한테 큰 손실을 안겨주진 않을 것 같고, 차근차근 무너지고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주기 때문에 또 도전해 볼 만한 가치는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SV인베스트먼트를 좀 보고 싶은데요. 원체 이제 애증의 종목이다. 예전에 사실 SV인베스트먼트는 저 같은 경우는 수익 봤다고 잘하고 그런 건 아니고 예전에 큰 수익을 봤었는데 사실 이뮨메드 관련해서 이 주식이 굉장히 핫했었어요. 언제냐면 이때가 날짜가 이때죠. 이 4천 얼마 때부터 이 주식을 이제 매집을 했는데 이게 이뮨메드의 이제 이 코로나 치료제 이뮨메드라는 회사에 이 투자를 해놨죠. 저 SV가 지금 다른 종목들이 뭐 두나무라든가 자 이런 거에 투자하는 거랑 같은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코로나 치료제 이뮨메드 관련 게 이슈가 되면서 갑자기 날아가기 시작하더니 자 크게 잘 날아갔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다른 창투사들 다 날아가는데 얘만 못 가죠 지금. 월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바로 이게 추세의 위험성이에요. 그래서 이런 추세의 위험성은 5개월선이 너무나 명확히 말해주죠. 추세의 위험성은 5개월선이 아주 명확히 말해줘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TS인베스트먼트나 DSC인베스트먼트나 잘 보면 왜 추세의 위험성을 5개월선이 잘 말해주냐면 5개월선? <laughs> 죄송합니다. 오타났네요. 자, DSC인베스트먼트를 볼까요? 올라가는 동안 이 굵게 그려드린 5개월선 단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죠. 잘 타고 올라가죠. 근데 SV인베스트먼트는 안 그랬죠.
분명히 저것처럼 잘 올라가야 되는데 5개월선을 톡 깨버렸죠. 이때 21년도 1월 달에. 자, 이렇게 보시면 깨버렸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추세가 제가 5개월선 깨 무너진다고 그랬죠. 그냥 무너졌죠. 이렇게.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추세의 위험성이 되는 5개월선. 원이 아니라 월이에요. <laughs> 자, 5개월선을 깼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조정이 들어온 건데, 이전에 앞서서 주봉에서 보시면 벌써 5주선을 이탈해요. 이게 굵게 걷은 게 5선이죠. 이렇게 5주선. 자, 이렇게. 그러니까 5개월선에 앞서서 5주선의 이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5개월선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아프니까 5주선을 보면 되는데 5개월선에 앞서서 5주선 이탈을 하는 거죠. 이렇게가 됩니다. 그러면 5주선 이탈을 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추세가 뭐 하향으로 무너지는 이제 이런 아픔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이 5개월선 5주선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주식이 못 올라가는 건 아니, 5개월선 5주선 깼다가도 확 날아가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내가 매수, 매도, 매매를 진행할 때 좀 중요한 지표로 삼을 수 있고, 이런 게 바로 어떤 기준이 되는, 내가 주식을 하면서 도움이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자, 어쨌건 거꾸로 얘기하면 지금 지켜줄 자리는 그나마 잘 지켜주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자, 원래 이 10개월선도 깼기 때문에 이 친구 굉장히 위험했는데 이전 저점 21년 3월 달에 이 자리 깨면 안 돼요. 아주 위험해죠. 아주 S 인베스트먼트는 다른 창투사하고는 전혀 거꾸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가격이 얼마냐면 4,205원이네요. 그래서 이 4,205원은 최대한 사수를 해줘야 이 주식이 추가로 밀리지 않고, 또한 거꾸로 좀 돌아나기 때문에 5개월선, 이 굵게 5개월선 회복이 급한데 이번 달 맞고 떨어졌죠. 자, 한 번 5개월선을 깨게 되면 21년도 2월달처럼 확대해서 볼까요? <clears throat> 다시 5개월선 뚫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5개월선의 끝에가 여기죠. 꼬리 딱 맞고 떨어졌죠. 참 신기해요. 매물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떨어졌죠. 그러고 저번 달에 여기 맞고 떨어졌죠. 이번 달에 여기 맞고 떨어진 거죠. 한 번 깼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봉에서 이 자리 깼을 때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욕 패대기로 먹었어요. 저거 깼다고 안 떨어지고 올라가면 무슨 너 어떻게 얘기할래 막 이래가지고. 근데 올라갈 수도 있죠. 제가 하는 얘기는 깼으면 일단 손절했다가 대응을 하셔라 대한 얘기였던 거죠. 결국은 이거 한번 깬 다음에 이 자리 위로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 중요해요. 5주선이자 가장 중요한 산처럼 솟은 변곡점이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5주선이 휘는, 5주선이 이렇게 산처럼 볼록 솟은 이 솟은 변곡점, 이 매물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매물대만 그냥 떨어진 거죠. 그래 놓고 <clears throat> 이 매물대를 다시 돌파한 적이 없죠. 못하죠, 돌파를. 자, 이 매물대를 뿅 깨놓고서 이때 언제야? 이 위로 한 번도 못 갔죠. 이때 한 번 가는 척 하다가 12월 30일 날 이때 SV인베스트에서 뭐 전기차부터 사업인가 뭐 하나 인수했는데, 뭐 정확히 그때 아이고 하도 영상이 오래돼서 그때 한번 볼록 쐈다가 한 번도 못 뚫죠, 이 자리를. 이제 저 자리는 엄청 강력한 저항선이 된 거예요. 예전엔 지지선이었지만 이렇게 5주선이, 이 5주선이 갖는 의미, 특히 이렇게 산처럼 쏙 볼록 솟은 변곡점의 의미는 엄청 중요해요. 자, 어쨌건 과거 얘기고 지금 이제 거꾸로 <clears throat> 주식 옆으로 바닥바닥 기고 있죠. 우리 더 이상 이 밑으로 못 가. 이 밑으로 안 밀릴 거야. 그러면서 5주선을 회복해주는 노력이 보이죠. 그래서 이 친구 5주선 회복이 급하고요. 지금 좀 굵게 그려들어 보면, 자, 20주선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 너 아니야. 이렇게 보시면 굵게 그려드린 게 20주선인데 이 20주선 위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서요. 그러려면 20주선을 돌파하려는 꼬리 같은 이런 긴 꼬리 있죠? 이런 거, 긴 꼬리. 이런 게 필요해요. 돌파하려는. 매물대 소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긴 꼬리 달리고 돌파하려고 하고 돌파하려고 하고 20주선 위에 딱 안착해놨을 때 월봉에서 5개월선 위에 딱 올라가게 되고 추세가 <clears throat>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봉에서 지금 아직 좀 다행인 거는 그래도 요새 창투사들이 살아나면서 다중바닥을 잘 그리고 있기 때문에 61선 위에, 결국 61선 위에 일봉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봉에서는 61선 위에이자 최고 중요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대응을 얘기해 보면 이 SV인베스트먼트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그러지? 이 SV인베스트먼트 살아나기 위해서는 일봉에서 일단 그 일봉에서 61선에 안착, 그리고 주봉에서 5주선, 월봉에서 5개월선, 이게 아마 가격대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제 일봉에서 61선이 굵은 게 61선이거든요. 그래서 저 61선이라는 게 이제 결국은 또 기술적으로는 수급일선이라고 그래요. 근데 <clears throat> 차트가 다가 아니긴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매매를 하는 데서 기준 잡기도 쉽고 뉴스도 중요하지만 뉴스가 떴을 때 내 주가의 위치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뉴스가 떴을 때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자, 따라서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엔 이렇게 61선이 안착을 해줘야 돼요. 지금 보면 1월 28일부터 단 한 번도 61선을 돌파하지 못했죠. 이때가 1월 27일, 자, 2월 5일, 자, 3월 17일. 그러니까 이때 1월 27일 이후로 가만히 보면 1월 27일 이후로 단 한 번도 61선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후로 단 한 번도 61선 돌파를 시도 실패했는데 이제 60일선 이하 돌파했다. 자, 그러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이 위치가 바로 주봉에서 5주선을 회복해주는 자리, 또 20주선을 회복해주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추세가 턴이 되려면 바로 이 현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됐을 때 매수, 그리고 깨면 손절, 이렇게 되면서 추세를 틀었다. 그 추세를 다 먹을 수 있는, 이게 바로 추세 매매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좀 지루하긴 해도 이렇게 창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렇게 진행을 좀 재밌고 막 어떻게 코믹하게 재밌게 해야 되는데 저는 성격 때문에 그런가 그게 잘 안 돼요. 어쨌건 알아봤고, 내일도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고, 주식은 자, 대응 영역입니다. 예상을 하고 사고 그거에 예상과 흐르지 않게, 주식을 우리가 살 때 항상 예상을 하죠. 이렇게 흐를 거라고. 근데 그렇게 흐르지 않으면 당연히 손절치고 해야 되죠. 이게 대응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명심하시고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